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팔일 아름빛교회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샤이니 중등부 미술 동아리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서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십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제발 두 가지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그러면 주를 피하지 않겠습니다. 제게서 당신의 손을 치워주시고 공포에 사로잡혀 떨지 않게 해주십시오. 제게 말씀하시면 대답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게 묻는 말씀에 대답해 주십시오. 저의 허물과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반역한 일과 죄를 보여주십시오. 왜 당신은 저를 피하시고 원수 취급하십니까? 바람에 날리는 낙엽과 같은 저를 왜 괴롭히십니까? 마른 풀과 같은 저를 왜 쫓아오시나요? 당신은 저의 죄를 모두 기록하시고 어렸을 때의 잘못을 갚으십니다. 당신께서 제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걸음마다 지켜보시고 내 발자국까지 추적하시나이 내가 썩은 물건처럼 썩어져 가고 좀먹은 옷처럼 생명이 약해져 갑니다. 여인에게서 난 사람의 수명은 짧고 괴로움으로 가득하며 그는 피었다 지는 꽃과 같고 미끄러져가는 그림자와 같아서 곧 사라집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그런 사람의 눈을 살피시고 심판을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누가 더러운 것에서 깨끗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이 사람의 날수와 달수를 정하셨기 때문에 사람은 정해주신 그 선을 넘기지 못합니다. 제발 사람을 내버려 두셔서 품꾼처럼 하루를 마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적어도 나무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찢기더라도 다시 움이 돋고 그 연한 가지들이 계속 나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 뿌리가 땅속에서 늙고 그 그루터기가 땅에서 죽는다 해도 물기운만 있으면 새 나무처럼 다시 싹을 냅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마지막 호흡이 끊어지면 시체로 드러눕지요. 바닷물이 증발하여 사라지듯, 강물이 말라 없어지듯 사람이 드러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질 때까지 깨어나지도 못하고 잠에서 일어나지도 못합니다. 제발 주님, 당신의 진노가 지나갈 때까지 나를 무덤에 숨겨주시고 때를 정해 두셨다가 그때가 되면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사람이 죽더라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다시 살아날 때까지 아무리 어려워도 기다리겠습니다. 당신이 저를 보신다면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당신께서는 당신의 손을 만드신 저를 보며 불쌍히 여기실 것입니다.
당신은 저의 걸음걸이도 세셔서 저의 죄를 뒤쫓지 않으시고 저의 허물을 주머니에 넣고 묶어서 제 잘못을 덮어주십니다. 산사태가 나서 무너져 내리고 바위가 옮겨지듯 물이 돌을 닳게 하여 없애고 물살이 흙을 씻어내리듯 당신은 사람의 소망을 꺾어버리십니다. 당신이 사람을 덮어 누르시니 사람이 떠나고고 맙니다. 당신은 사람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멀리 보내버립니다. 그의 자손이 잘 되어도 알 길이 없고 혹시 잘못되더라도 그는 이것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자기 몸의 고통만을 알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탄식할 뿐입니다.
오늘 본문의 욥은 하나님 앞에서 다양한 비유를 통해 눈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낙엽, 마른 풀과 같은 썩은 옷, 좀먹은 옷, 피었다 지는 꽃, 미끄러져가는 그림자, 증발하는 바닷물과 강물 등 이러한 비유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생이 긴 것 같지만 결국 죽음으로 가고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쉽지 않은 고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기보다 방탕하게 살아가거나 쉽게 소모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 소중한 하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가치 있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탄생은, 심지어 죽음까지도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사소한 일까지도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 뜻대로 주관하십니다. 또 욥에게 고난을 주시면서 결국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루하루를 하나님 지으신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하루를 그분의 뜻대로 소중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저 흘러보내는 하루가 아닌 나에게 주어진 것들, 학교 생활이나 가정 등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거나 힘든 일들이 일어나 고난의 시기를 보낼 때 하나님을 많이 원망했었는데 이젠 그런 고난이 찾아올 때 욥처럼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고 기도드리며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목소리와 그림으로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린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기보다는 그저 흘러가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에 나온 욥처럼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하루하루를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믿음 그리고 용기를 주세요. 사랑하는 샤이니 중등부 친구들, 선생님, 그리고 아름빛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 의지하며 하루를 소중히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